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코위오빠 BK입니다. 오늘은 모든 분들이 원하시는 복근, 저희가 흔히 말하는 식스팩, 왕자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어떻게 하면 기구 없이도 이 복근을 집에서 효과적으로 만드는 운동에 대해서 또 배워볼까 해요. 준비물은 맨몸 그리고 이렇게 앉아있는 오피스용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흔히 저희가 말하는 복근, 해부학 용어로는 복직근 또는 영어로는 rectus abdominis라고 그러는데요. 이 복직근은 갈비뼈 5번과 7번 사이, 그리고 흉골 바로 끝 뼈에서 시작해서 골반의 아랫부분인 치골뼈에 붙어 있어요. 물론 이 안에 내외복사근, 복횡근의 근구조막도 같이 연결돼서 붙어 있지만 이 복직근은 특히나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향해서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다들 이 복직근이 크런치를 하면 발달된다고 알고 계시는데 해부학적으로 보면 이 근육은 좀 더 호흡과 자세를 담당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 흔히들 저희 사람을 보행의 동물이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 복직근이 치골뼈에 붙은 이유는 걸을 때 우리가 수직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골반을 앞으로 당겨서 좀 더 쉽게 걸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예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은 다른 코어 근육들과 함께 복부 팽창 압력을 만드는 역할이에요. 그래서 파워리프터들이나 올림픽 선수들이 무거운 무게를 들 때 기합을 지르거나 숨을 배로 들이마셔서 복직근을 부풀려주는 이유는 복부에 압력을 가해서 이 복부 팽창 압력을 만들기 위해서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배에 힘을 꽉 하고 주시면 크런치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배에 힘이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고, 아니면 또 숨을 이렇게 들이뱉으시면 이 복직근에 힘이 들어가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운동은 보통 여러분이 하시는 상체를 당겨서 골반 쪽으로 움직이는 크런치가 아니라 반대로 골반을 상체 쪽으로 당겨서 복근을 짜주는 리버스 크런치의 개념으로 볼 수 있어요. 이 운동을 하실 때 숨을 들이마시고 깊게 내쉬는 것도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면 보여드릴게요.
먼저 다리를 의자에 올리고 푸시업 자세를 취해줍니다. 그리고 상체는 고정시키신 후에 발가락을 이용해서 하체를 명치 쪽으로 당겨줍니다. 그리고 하체가 명치 쪽으로 왔을 때 1초 정도 멈춘 후에 깊게 숨을 내뱉어주세요. 그리고 숨을 살짝 들이마시면서 의자를 원래 위치로 보내줍니다. 이제 이 동작을 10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참고로 세트 수는 3회에서 5세트 정도 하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.
It's good lighting here too.